포켓몬 카드.
자세히 말하세요, 자세히.
포켓몬 카드를 까볼 거예요.
랩하듯이 얘기하지 마시고요.
네. 뭐가요? 아, 묘두기야, 묘두기.
아이고. 자, 그 다음은 무엇을 깔 건가요? 보여주세요.
그 다음은 이런 한정판이 아니라, 한정판이라는 게 따로 있고.
잘 보여줘요. 자, 까보세요.
아, 이거 쇼츠 못 올릴 것 같은데?
괜찮아요. 다음 편을 영상 올리면 돼요.
오케이!
자, 그 다음 잘 보여주세요.
보인가요? 아,
아, 아쉽네요.
아쉽다.
자, 그러면은 여기서 마무리!
자, 2편!